공주를 놀아볼까? 예, 신난다. 왕자님 파티 가볼까? <laughs> 예! 오, 뭐야. 미미도 유리구두가 있잖아. 나도 유리구두 신고 싶다. 나도 엘사 공주랑 미미 공주랑 되고 싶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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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유니!
나도 공주처럼 되고 싶어.
공주? 아! 엄마랑 가자.
네.
유니야, 와, 여기 다 있다.
우와!
유니야, 이거 봐. 미미 화장대랑, 우와, 여기 예쁜 양산 세트도 있어. 우리 이거랑 이거 살까?
아, 엄마. 사장님, 이거랑 이거 주세요.
네, 2만 원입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와, 유니 이제 이거 가져갈까?
네.
이거. 이거.
엄마, 근데 이건 내가 들래.
네, 많이 파세요.
네.
네.
유니야, 우리 이거 빨리 해볼까?
네. 네.
짠! 우와! 유니 공주로 변신해볼까요?
네.
유니 이제 공주로 변신해볼까요?
네.
이제 됐고, 이제 화장을 할게요.
네.
네, 아이섀도우 할게요.
네.
눈에.
립스틱, 매니큐어. 와,
짜잔!
유니 너무 예뻐요. 이제는 우리 드레스 입을까요?
네.
유니 드레스 갖고 왔어요.
네. 우와.
이제 드레스 입을까요?
네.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와, 유니 너무 예쁘다. 자, 공주님을 위한 왕관이 있습니다. 공주님 왕관 씌워줄게요.
네.
다음엔 귀걸이.
네. 와, 너무 예쁘다.
공주님 마음에 들어요?
네.
공주님, 네, 나들이 가방이 있습니다.
네. 우와, 예쁘다. 우와, 가방이다. 우와, 안에 이렇게 있네. 빛도 나와주고. 아, 고무줄도 안 했네. 다 났다. 준비 완료.
공주님, 여기 신발이 있습니다.
우와.
예쁜 유리구두예요.
네.
예, 유니공주님 여기 신발 신어보세요.
네.
네.
우와, 구두도 예쁘다.
공주님, 여기 양산이 있습니다.
우와, 고맙습니다.
이제 나가볼까요?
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오, 햇빛이 너무 뜨겁네. 양산 사야겠다.
네.